맨유 미래가 어쩌다. 스물여덟 경기 두 골 부진, 방출 가능성 열렸다. 스포티비뉴스 박건도 기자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최고 유망주의 몰락이다. 영국 매체 풋볼 삼백육십오는 지난 사일 마커스 래시포드는 자신의 미래를 고민하고 있다. 에릭 텐 하흐 감독이 맨유에 정식 부임한 뒤 얘기를 나눌 계획이다. 맨유 잔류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보도했다. 래시포드는 열여덟 살의 혜성처럼 등장했다. 맨유 아카데미와 유스를 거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무대를 밟았다. 첫 시즌 열한 경기에서 다섯 골을 득점하며 잠재력을 드러냈다. 계속 승승장구했다. 어린 나이에 B클럽 주전급 공격수로 거듭났고 이천십육 년 오월에는 잉글랜드 성인 국가대표팀 데뷔전까지 치렀다. 래시포드는 이천십구 이십 시즌에는 열일곱 골 칠 도움을 올리며 맨유 주포로 이름을 떨쳤다. 하지만 맨유의 기대와는 달리 래시포드는 커리어 최악의 부진을 떨치지 못하고 있다. 지난해 어깨 수술 이후 좀처럼 기량이 회복되지 않았다. 본인의 장점까지 사라졌다. 백팔십오 센티미터 큰 키에 빠른 발까지 갖추었지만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다. 득점 빈도도 눈에 띄게 줄었다. 최근 스물여덟 경기에서 단 두 골밖에 기록하지 못했다. 랄프 랑닉 감독은 꾸준히 출전 기회를 줬지만 래시포드의 경기력은 좀처럼 올라오지 않았다. 심지어 맨유 신성 안토니 엘랑가에게 자리를 완전히 내줬다. 팀 레전드도 래시포드의 부진을 꼬집었다. 전설적인 미드필더 로이킨은 영국 매체 스카이 스포츠를 통해 래시포드의 경기력은 꾸준하지 못하다. 심지어 충분한 노력도 하지 않는 것 같다라며 그는 이제 스물네 살이다. 더 많은 능력을 보여줘야 한다라고 일침을 가했다. 태도마저 지적했다. 킨은 래시포드는 몸을 풀 때마다 웃고 있다. 막상 경기장에 들어와서는 어떤 영향도 미치지 못했다라고 강하게 말했다. 래시포드 본인도 답답할 노릇인 듯하다. 풋볼 삼백육십오는 래시포드는 시즌 말미에 텐 하흐 감독과 본인의 미래를 상의할 예정이다라며 맨유는 래시포드 이적료로 최소 육천만 파운드를 원한다. 에프씨 바르셀로나와 뉴캐슬 유나이티드 등이 그에게 관심이 있다라고 덧붙였다. 저작권자 스포티비뉴스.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